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아이오타 지금 올라가고 있기는 한데요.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서 굉장히 상승률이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죠. 여태까지 제 채널에 이 아이오타에 대해서는 제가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고요. 오늘 제가 한번 이 아이오타 차트를 보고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이 오기 전에 알트코인 상승장에 대해서 먼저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 상장주 퍼지펭귄도 신고가 찍기 전에 말씀을 드려서 수익을 꽤나 챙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헤데라랑 스텔라루멘도 최근에 7월 4일, 6일 부근에 영상을 찍어 올렸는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오늘 아이오타에 대해서 제가 분석해서 영상을 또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제가 아직 안 오른 종목들, 이제 올라갈 종목들에 대해서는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제가 리스트를 업로드 해놓고 있으니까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입장하셔서 제 정보를 보신다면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모든 종목들이 물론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근데 우리는 그 중에서도 좀 안 오른 종목을 잡아서 길게 끌고 가서 길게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오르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일전에 추천을 드린 종목들이고 오늘 아이오타에 대해서 저점으로 보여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아이오타는 지금 최저점으로 보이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이오타 차트를 보시면 사실 굉장히 특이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2018년도에 상장을 해서 2023년도 말까지 거래량이 거의 전무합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변동성은 굉장히 컸다고 볼 수 있겠죠. 이 말인 즉슨 아이오타 세력들이 2024년도까지는 거래를 활발하게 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2024년도 들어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매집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어서 제가 관심 종목에 좀 넣어두기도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차트가 주봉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기간 이 데이터가 축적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보이시는 주황 색깔 선하고 파란 색깔 선이 60일선과 121선입니다. 지금 가까이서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 선들이 교차하려고 하고 있죠. 골든크로스 발생을 앞두고 있고 지금 상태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온다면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 형태로 바뀌면서 강한 추세가 나올 수가 있는 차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310원 전후인데 60일선과 121선 사이에 캔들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적정 가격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배열 차트는 너무나도 좋은 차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5일, 10일, 20일, 60일, 120일 동안 거래한 사람들이 다 수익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매도할 주체가 점점 없어지고 매수세가 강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아이오타는 지금 정배열로 돌아서려는 상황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오르기 전에 매수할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이 아이오타의 적정 매수가 그리고 혹여라도 떨어지게 된다면 얼마에 손절을 해야 될지와 최종 목표가까지 정리를 해뒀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매수를 고려하셔도 되시지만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알트코인 섹터별 그리고 종목별 시가총액별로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꼭 요걸 보시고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이렇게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이렇게 나오고요. 고정 댓글에도 제가 링크를 달아뒀습니다. 이렇게 클릭하게 되시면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는데 하단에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간전방 입장 누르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오타 전용 자동매매 프로그램 저희 앤드류 팀에서 만들었는데요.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1시간 봉에 적용해서 단타 매매에 속하고요. 총 손익은 약 120% 정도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매수와 익절, 손절까지 모두 자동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모든 모습이 이 차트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사용하는 약 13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넣어서 조건이 부합할 때만 매수를 들어가고 익절과 손절을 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라면 모두 이렇게 거래 목록에서 몇 날 몇 시에 들어가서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는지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길게 수익을 못 보시거나 혹은 손절을 못 치셔서 손실이 극대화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그것 때문에 손실은 짧게 끊고 이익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도록 설정을 해놨습니다. 보시면 2%씩 이렇게 손실이 나고요. 그리고 9% 수익, 그리고 짧게 손실을 보고 16%, 거기다가 뭐 100%, 20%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에 계좌가 플러스가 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구독자분들이라면 무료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받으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영상 보시는 하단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 하단으로 내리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알파벳 반자동 지표 무료 체험 이렇게 체크해주시고 완료까지만 눌러주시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